이번 영상에서는 새롭게 등장한 셀레스티아 나레이티브 modular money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암호화폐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여러 나레이티브를 가지고 있지만 그 중에서 특히 주목을 받는 나레이티브 중에 하나는 이전과 다른 새로운 화폐라는 부분입니다. 비트코인은 한정된 공급량과 탈중앙화를 이루어 hard money 또는 sound money라는 나레이티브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진영에서는 거래 수수료 일부가 영구적으로 제거되는 메커니즘을 도입하고 DeFi, NFT 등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 사례를 만들어내면서 Ultra Sound Money 또는 Internet Money라는 나레이티브를 사용합니다. 이번 상승장에서 새롭게 등장한 modular 체인인 셀레스티아는 modular money라는 새로운 나레이티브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셀레스티아 전반에 관련된 내용은 이전에 제가 만들어드린 영상을 참조 부탁드리고 먼저 셀레스티아를 modular money로 만드는 근본적인 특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셀레스티아를 기존 블록체인들과 분리를 시키는 특성은 크게 두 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듈형 블록체인이라는 점과 데이터 가용성 샘플링이라는 방법을 통해 셀레스티아를 데이터 가용성 layer로 쓰는 rollup들의 확장성을 확보해준다는 점입니다. 이 내용을 예로 들어보자면 기존의 많은 monolithic 체인들을 전통적이고 모든 것이 하나의 박스에 쑤셔 넣어져 있어 최적화되지 않은 상태로 느리게 작동되는 컴퓨터라고 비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컴퓨터는 사용자가 외장 하드를 들고 다니면서 직접 자신의 게임 데이터를 컴퓨터에 옮겨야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셀레스티아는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는 강력한 게임용 PC로 비유할 수 있습니다. 이 PC가 강력한 이유는 처리 속도를 높이기 위해 각각의 컴퓨터 기능이 적절하게 분산되어 있고 직접 게임을 실행하지 않지만 다양한 게임이 원활하게 작동할 수 있도록 처리와 저장 능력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rollup은 개별 게임과 같습니다. 각 rollup은 레이싱 게임 또는 어드벤처 게임과 같이 특정 응용 프로그램에 중점을 둡니다. 이 게임들은 셀레스티아의 클라우드 서비스와 같은 데이터 가용성 기능을 활용하여 자신들의 데이터를 개별 컴퓨터에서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셀레스티아의 대표적인 특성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그렇다면 modular money란 무슨 말일까요? 돈이라고 불리기 위해선 여러 집단에서 사용을 할 수 있고 수요가 많아야 할 텐데요. 이전에 말씀드린 셀레스티아의 데이터 가용성과 데이터 가용성 샘플링 특성은 여러 집단이 셀레스티아 토큰을 사용 또는 매수를 원하게 만들 수 있고 누가 그리고 어떤 상황이 셀레스티아를 modular money로 만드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집단은 셀레스티아를 데이터 가용성 layer로 사용하는 집단입니다. 지금까지 사용할 수 있는 데이터 가용성 layer인 이더리움보다 셀레스티아의 데이터 가용성 layer가 거의 100배에 가깝게 사용료가 저렴하기 때문에 많은 사용자들을 불러 일으킬 수 있습니다. 셀레스티아를 데이터 가용성 layer로 사용하는 rollup들, 그리고 그 rollup을 만들 수 있게 도와주는 플랫폼들, 그리고 최근 런칭을 한 다이멘션의 롤앱 등 사용자들의 리스트는 계속 늘어나게 될 것이고 이는 셀레스티아 토큰의 잠재적인 매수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집단은 프로젝트의 토큰을 런칭할 때 프로모션을 하기 위해서 실행하는 airdrop을 받기 위해서 셀레스티아를 staking하는 투자자입니다. 셀레스티아를 데이터 가용성 레이어로 사용하겠다는 프로젝트들이 늘어나면서 airdrop에 대한 추측들이 난무하고 있고, 이런 현실은 약 48%의 셀레스티아가 staking이 되어 있는 현실에도 잘 반영되어 있습니다. airdrop을 위해 셀레스티아를 매수하는 사람들은 airdrop을 받을 것을 계산해 매수 가격에 무뎌지면서까지 staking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그 셀레스티아의 staking 이자가 약 14%라는 점은 staking 보상과 에어드랍 조합으로 가격의 긍정적인 피드백 loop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최근 뜨겁게 다궈지고 있는 modular와 monolithic 구조의 논쟁은 사람들로 하여금 modular 블록체인의 필요성을 인지시키는데 성공한 것 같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투자를 해야 하는 기관 투자자들에게 최근 런칭을 한 다이멘션을 제외하면 셀레스티아 말고 별다른 선택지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기존 monolithic 체인들에 투자를 했지만 2023년 말에 새롭게 등장한 modular 블록체인에 노출이 없는 투자자들은 셀레스티아의 잠재적인 매수자이고, 이는 당연히 셀레스티아의 프리미엄이 붙게 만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투자자들은 셀레스티아를 많은 롤업들의 인덱스 상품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존 롤업들이 많이 존재하기도 하지만 여기에 덧붙여 롤업을 쉽게 만들 수 있는 플랫폼들도 런칭하고 있습니다. 롤업에 투자를 하고 싶은 투자자들은 미국 주식시장의 인덱스 상품인 SPYQQ처럼 셀레스티아를 롤업 인덱스로 포트폴리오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식 또는 원자재 시장에서도 대부분의 경우에도 개별 상품의 리스크를 피하고 전체적인 시장에 노출을 원하는 투자자들이 인덱스 상품을 사용하는 것처럼 많은 롤업에 전체적인 노출을 원하는 투자자들에게 셀레스티아는 롤업 인덱스 상품입니다. 이런 이유들은 셀레스티아를 많은 집단이 필요로 하는 화폐 프리미엄을 가진 modular money로 등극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쿼터에 셀레스티아와 관련된 굵직한 프로젝트들이 mainnet 런칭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들의 mainnet 런칭은 셀레스티아의 모듈러 머니 타이틀에 정당성을 부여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건 제 포트폴리오의 상당 부분이 셀레스티아로 구성되어 있어서 제 생각이 왜곡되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판단은 구독자 여러분께서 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셀레스티아가 왜 modular money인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번에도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